자, 오늘은 하미드컵 결승이고요. 어, 나비가 선제 공격 들어갑니다. 어, 조합은 뭐야 이거 해골 박쥐 라벌이야? 해골 라벌은 제가 봤지만 박쥐 라벌은 못 봤는데 라바가 한 마리밖에 없는 걸로 봐서 대공포 앞에 라바 대신 박쥐로 어그로를 끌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일단 퀸으로 홀을 잡고 있고 역시나 피카피카 어, 피카스트로는 치유사 인형을 상당히 좋아하고요. 바바킹은 뭐 뻔하고 로얄 챔피언은 호구방패입니다. 뭐 최근에 호구방패가 좀 보이고 있는데 그냥 취향 차이네. 저번에는 호구 인형 안 쓰고 신속 쓴 것 같은데 어쨌든 라벌 돌아갑니다. 불풍선도 넣어가지고 폭탄타워 제거했고요. 이제 여기서 무적을 써줍니다. 힐책 무적이네요. 센터에 멀티 빨리 뚫고 지나가야 되고 로챔이 호그라이더를 소환해가지고 몸빵을 대면서 얼굴하고 놀고 있습니다. 뭐 지금 얼굴은 못 잡아도 돼. 라벌이기 때문에. 자, 또 라벌 조금 넣어주고요. 근데 박쥐를 어디다 썼지 아까? 한시 쪽에 쓴 것 같기도 하고 아직 한 개 남아있거든? 워든 석상 위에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벌룬 남은 거 조금 더 넣어주고요. 진짜 여기서 두 개씩 차오면서 넣는 거 봐봐. 어? 다 넣을 법도 한데 역시나 박쥐는 워든 석상한테 써주는 게 가장 좋아 보였네요. 그 다음에 뒤에 또 벌룬을 넣어주고 한번 얼려주기까지. 뭐 이러면은 뭐 박쥐가 지금 워든 석상을 정리해줬기 때문에 지상방타 석궁밖에 없습니다. 어, 역시 나비 첫 번째 공격 보안파 들고 옵니다. 자, 스웨덴 클랜의 첫 번째 공격은 발트라인데 슈퍼 바바리안이 열네 개나 있습니다. 자, 일단 퀸 열두 시, 아홉 시 시운 <laughs> 그 사이로 발트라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슈퍼 바바리안으로 사이드라인을 정리해주면서 퀸을 이 투석기방으로 보내주려나봐. 역시 페카 한 마리 더 나오는 거 진짜 이거 너무 좋아. 이거를 어떻게 시즌 연속 레벨 올리면서 슈퍼셀이 페카 한 마리를 더 내놔야 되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괜한 개발자들이 아니야. 이런 생각 솔직히 페카가 한 마리 더 나올 거라는 생각도 못해. 그냥 체력만 올라가고, 응? 그렇게 될 거로만 생각을 했는데 야, 페카 한 마리 더 내놓으면서 시운 진짜 개떡상했어. 어찌됐든 멀티랑 석궁을 얼려가면서 로얄 챔피언도 투입이 됐고요. 어, 추적방패, 로얄 보석이고 여섯 시 쪽에 슈바 넣었는데 내전탑 저기 있네. 세 시 쪽에도 내전탑 있는데 슈퍼 바바리안 넣어주고 퀸이 또 치유사 인형이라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홀은 이미 정리됐기 때문에 <laughs> 다완파요, 다완파. 요즘 클랜전도 진짜 다오란파인데 일단 동점 만들어줍니다. 자, 나비 두 번째 공격 발트라입니다. 이게 결승이거든요. 하미드 결승. 그래서 두 팀 다 잘한단 말이야. 시간 단축을 무조건 시켜야 되기 때문에 아까 피카 피카 피카스트로가 일 분 사십 초밖에, 아니 일 분 사십 초나 걸렸어. 일 분 사십 초도 짧은 거지만 <laughs> 일 분 사십 초나 걸렸기 때문에 여기서 가쿠가 시간 단축을 하려고 발트라를 잡아놓고 있습니다. 아홉 쪽에 지금 시운 들어갔고 여섯 시 아처퀸 들어갔고 아직까지 무적 안 썼는데 이제 곧 무적을 써서 어, 버틸 것 같았는데 일단 모놀리스 한번 올려줍니다. 힐책이겠지 당연히. 지금 트리라이더 있다. 여기서 이제 무적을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시운에서 또 발키리가 합류. 법사들이 지금 개미지옥도 아니고 왜 안으로 다 들어왔어? 바깥쪽으로 빠져야 되는데. 저렇게 되면 이제 홀 쪽이 다 녹을 텐데 어쨌든 뭐 바바킹의 스킬 써서 홀 잡았고요. 발키리를 다 넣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아처퀸을 사이드 돌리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이제 몸빵용으로 써주고 로얄 챔피언도 이제 어느샌가 투입이 됐습니다. 여기서 신속 호그 병력을 소환해서 방타들도 좀 때리고 신속하게 로챔이 또 공격도 하는, 아까, 아, 아까가 아니지, 어젠가 어제 아랜가 어, 일 분 삼 초 만에 완파하는 세계 신기록이 나왔는데 뭐 거기까지는 안 됐지만 요것도 상당히 공격 시간이 짧습니다. 일 분 이십일 초 만에 완파 들고 옵니다. 자, 스웨덴 두 번째 공격인데 제네럴 X 선수도 <laughs> 발트라 <laughs> 슈퍼 바바리안. 아, 이게 맞냐고 이게. 어? 아니, 다양한 전략을 안 보여주는 거는 둘째 치더라도 시간 단축하려고 다 이 조합 쓰잖아. 자, 시운 들어갔고요. 여섯 시 쪽에 또 아처퀸을 사이드로 돌리네. 이게 또 서-, 새로운 방법인가? 아니, 이게 물론 로챔을 가운데로 안 넣기 때문에 옆으로 넣고 얼굴이 나온다고 하면은 로챔이 얼굴을 때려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아, 라바 왼쪽으로 간다. 어쨌든 로챔을 왼쪽으로 넣기 때문에 트리라이더는 얼굴을 안 때리고 바바킹이 자이언트 건틀렛 스킬 쓰면은 빨리 잡을 수 있단 말이지. 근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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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상한데. 자, 퀸 스킬 썼고요. 어, 이거 뭔가 좀 이상하다. 자, 슈퍼 바바리안 사이드에 넣어주고요. 슈퍼 미니언이 시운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슈퍼바바랑 월브를 넣어서 벽 뚫고 석공 정리하러 갑니다. 슈퍼바바 위에 한 마리만 더 넣, 어, 해골 넣어주네. 한 마리만 더 넣으면 되는데. 슈퍼바바가 체력이 높아가지고 해골까지는 쓸 필요 없었는데 어찌됐든 간에 저찌됐든 간에 완파가 되네. 자, 또 신속으로 빠르게 방타들을 정리하고 있고 결국에는 만났네요. 그러니까 이게 로챔과 아처퀸을 사이드로 돌리면 얼굴이 나오든 라바가 나오든 어그로가 안 끌려서 방금은 뭐 라바가 이제 로챔 쪽으로 갔지만 이렇게 하면 시간 단축 되긴 되겠다. 자, 나비 세 번째 공격도 역시 발트라인데 번개가 일곱 개가 있습니다. 하하, 이거 참 올발트라야 올발트라. 어, 첫 번째 공격 피카 피카 피카스트로 빼고는 지금 전신의 발트라. 자, 번개 지진 일 칠 번개죠? 써가지고 분노 마법타워랑 어!
리코시 하나 못 잡았습니다. 자, 과연 이 변수 하나가 어떻게 작용을 할지. 로챔이 들어가는 구간에 리코셰가 있습니다. 원래 이게 사라져야 되는데 있어가지고 지금 공격하거든. 어, 스피릿폭스! 어, 스피릿폭스 개딸피! 폭탄 두 개! 스피릿폭스 사망. 아이스 한 개 빠졌습니다. 원래 안 빠져도 될 아이스인데 이렇게 이제 마법이 두 개나 어떻게 보면 날렸다고 볼 수 있지. 칠 번개에다가 음, 번개 하나 쓴 게 의미가 없어진 거죠. 아이스도 마찬가지인 거고. 어쨌든 홀방까지 와서 홀하고 모놀리스 올려줍니다. 이제 독밖에 없는데 여기 바바킹 독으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어, 해줬네. 아처퀸이 또 홀방까지 갔기 때문에 홀 정리 가능하고, 아, 이제는 어, 또 호그 인형의 방패네. 뭐야, 호그 인형 방패 왜 이렇게 요즘에 많이 나오는 거지? 어찌됐든 이게 슈퍼 바바리안을 발트라에 섞는 거 보니까 바깥쪽에 그 반대쪽에도 빠르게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홀을 잡고 홀독 때문에 걸려서 느릿느릿 느리단 말이죠. 그래서 슈바를 뽑아가서 시간 단축을 시키는 것 같습니다. 자, 스웨덴 세 번째 공격도 발트라의 슈바입니다. 야, 이제 발트라의 슈바를 섞네. 어? 그리고 퀸하고 로챔은 사이드로 돌리고. 어, 이게 발트라 업그레이드 버전인가봐. 시즈 훈련소도 마찬가지고. 이번에도 홀 쪽으로 갈라나? 힐책이니까 옆으로 가네. 옆으로. 세 시 쪽에 시운 들어갔고요. 페카 두 마리 나오고, 그 다음에 여섯 시 쪽에 슈퍼 바바리안 좀 넣어주고. 야, 슈바 일단 이렇게 한쪽에 다 넣는구나. 일자로 많이 이제 넓게 넓게 가는 게 아니고 이번에는 바바킹 아처퀸이 여섯 시 쪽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지금 여기 배치를 보시면은 요 가운데가 비어 있습니다. 여기 노란색 제가 지금 그린 곳에 여기가 비어 있기 때문에 발트라가 만약에 홀 반대로 들어오면 마지막에 홀 쪽으로 가. 그래서 약간 위험 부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처킹과 바바킹을 아싸리 홀 쪽으로 보내버리고 어, 발트라로 센터 라인과 시운으로 또 독수리 타워 라인을 정리하는 건데, 잠깐만, 이거 발트라 트리라이드가 많이 없는데요? 모놀리스 못 잡았거든. 슈퍼 바바리안을 넣어줍니다. 일단 이 대처는 좋은 것 같은데 홀은 일단 잡아냈고 발키리 많이 있어. 로챔이 그래도 다행히 임페를 또 잡아주네요. 어, 신속 로얄이기 때문에 투명 한 번 더 되면은 여기 투석기 당, 아! 아, 투명 안 되면 해골 트랩 오로까지. 아, 투명 안 되면 신속은 의미가 없거든요. 어쨌든 벽을 뚫어서 지금 페카도 안으로 들어왔고 헤드헌터가 투석기를 때리다가 죽었어. 프로스티가 베이비 프로스티로 느리게 만들고 있거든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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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페카 두 마리지 이거 지금. 야, 확실히 시온에서 페카 두 마리 나오니까 존재감은 있는데 여기서 스웨덴이 공격 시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완판은 될 것 같거든요. 근데 공격 시간이 계속 걸리고 있어.
아, 페카 너무 느려. <laughs> 워든이 멀티 아처 타워를 일단 잡았고요. 방출기까지도 잡아줄 것 같은데, 야, 이것도 잡으려면 워든 두 방 쳐야 되나? 야, 이 분 넘어갔어. 자, 이렇게 되면 나비가 시간이 단축이 돼가지고 아까부터 따라잡았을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역시 나비가 육 초 차이로 앞서 나갑니다. 자, 스웨덴의 네 번째 공격. 오, 드드란데 번개가 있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speedrun 공격이 가능한데, 과연 이게 드래곤 드래곤 라이드 조합인데 시운을 쓰네. 자, 페카 두 마리 나오면서 이제 바바킹을 자이언트 몸빵 헤드헌터까지 넣어서 바바킹 정리해줍니다. 그 다음에 아홉 쪽에 슈퍼 벌룬 넣어서 넬름이까지, 대공포까지 자르려고 슈퍼 벌룬 많이 넣었고, 그리고 이제 퀸으로 홀 잡으러 갑니다. 육 번 겔지진으로 투명 마법 타워와 모놀리스를 먼저 잡고 난 뒤에 홀이 나중에 보이면은 퀸이 스킬 썼을 때 홀 잡을 수 있는데, 저기 슈퍼 드래곤 나왔어. 독마법을 안 챙겨왔네. 이건 약간 변수인데. 퀸 스킬 저기서 빠질 것 같은데. 자, 이제 드드라 들어갑니다. 어, 저기서 퀸 스킬 안 쓰면 슈드한테 죽거든요. 버틸 수 있나? 한번 얼려줍니다. 얼려주면은 뭐 가능하긴 하지. 자, 센터 쪽으로 잘 파고들고 있는데, 잠깐만, 홀이 퀸 때린다! 아, 힐러 소환! 어, 스킬 빠졌다. 근데 드래곤 두 마리가, 드래곤 라이더 한 마리가 홀 쪽으로 가는 바람에 그래도 홀은 정리될 것 같다. 근데 안 갔어도 정리는 됐겠네. 자, 어쨌든 힐책 무적으로 지금 버티면서 아직까지 힐이 이제 끝났다. 적용되고 있다가 이제 끝났고, 로얄 챔피언도 들어갔습니다. 어, 방패랑 로얄 보석입니다. 자, 미니언 미리 넣어주고, 아, 퀸 죽었다. 뒤에 대공포가 있어가지고 이제 스킬을 던지는 게 낫지 않아? 뒤쪽에 저 대공포를 정리하는 게 좋아 보이거든? 빨리 슈미나 드래곤을 그래도 조금이라도, 그렇지, 살려야지. 시간 부족, 시간 부족이란다. 시간을 단축할 수 있지. 아, 근데 세시 쪽에 이게 아처들이야. 물론 로챔이 이제 세시 쪽으로 향해주네요. 자, 이거 시간이 짧지만은 않아. 이게, 이게 원래 이것도 짧은 건데, 다른 게 너무 빠르다 보니까 <laughs> 길어 보여. <laughs> 자, 일 분 사십팔 초 만에 완파 들고 옵니다. 자, 클라우스의 나비 마지막 공격입니다. 십 번개 라벌. 십 번개면 그냥 센터 쪽 독수리 타워, 분노마법 타워, 멀티임패 다 잡겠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벌룬을 일단은 먼저 홀 쪽에 넣어주는데 비행선으로 홀 잡으려고. 자, 벌룬이 안쪽 들어가는데 일단 검공 체크됐고, 역시나 십 번개 일지진으로, 와, 방출기까지 여기에 다 잡히는구나. 센터 라인이 뻥 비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월브로 벽 뚫고 바바킹 들어가면 당연히 자이언트 건틀릿으로 아처킹과 함께 라인 정리 가능하고요. 아처 인형을 들고 온 클라우스입니다. 로얄 챔피언도 곧장 넣어주고, 이제 비행선 아까 검공 체크됐기 때문에 이 투명마법 타운을 한번 얼려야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발동됐어! 어! 발동됐어! 큰일났다!
어이, 큰일 났다. 이거 완파는 무조건 해야 되는데? 여기서 무적 써야겠네. 어, 무적 썼어. 로챔이 홀을 잡아줄 수 있을까요? 마법은 이제 없는데. 어, 자, 홀 쪽으로 가는 벌룬이 그나마 좀 있어서 다행인데, 신속, 호그 소환해가지고 일단 홀은 잡아냈습니다. 근데 여기 멀티라인 정리가 이게 잠깐만, 벌룬이 많긴 한데 이게 지금 마법사 타워도 많고 벌룬 체력이 많이 없어. 로챔은 이미 스킬 빠졌단 말이야. 폭탄 타워 있으니까 호그는 금방 터지고 바바킹이 또 버티고 있네. 디기가 일단은 멀티맵 마비시켜준 건 좋네요. 그 다음에 벌룬을 일단 다 넣었어요. 근데 마법사 타워 뒤에 너무 많은데? 근데 로챔이 바바킹한테 걸렸을 텐데 생각보다 체력이 높아. 그러면은 워든도 지금 따라가기 때문에 완파는 되겠다. 야, 클라우스 시겁했겠다. <laughs> 자, 일단은 완파가 되는데 시간이 지금 늦어지고 있어서, 자, 이거 스웨덴 마지막 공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이 분 만에 완파가 나올 것 같거든요. 지금 나비가 일 분 이십이 초가 평균 시간대인데 이 분이면은 어, 이거 많이 늘어납니다, 시간. 자, 스웨덴 마지막 공격. 트리라이더와 슈퍼 바바리안 조합입니다. 발키리가 없어요. 제가 쓰는 조합하고 비슷한데 저는 여기다가 이제 번개를 사용하거든요. 이게 벽이 다 막혀있고 가운데 오리다 보니까 발키리를 아예 안 들고 가나 보다. 해골 마법 두 개 써가지고 어그로 끌고요. 이게 삼 싱글이거든요. 삼 싱글. 그리고 세 시 쪽에 시즈 훈련소 넣었고요. 사이드로 진짜 돌리네, 이제 아처퀸은. 근데 여기서 이제 클랜성에서 그 뭐냐 슈퍼 드래곤 같은 거 나오면은 이제 반전이긴 한데, 그래서 요즘에 슈퍼 드래곤을 클랜성에 넣는 건가? 여기서 무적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자, 무적 들어갔고, 페카가 너무 빨리 지나가가지고 법사가 여기서 잘리고 있는데 로챔을 넣어줘야 될 것 같아. 로챔. 자, 일단 로챔은 안 넣고 싱글 한번 올려줍니다. 어, 슈퍼 미니언이 시운에서 나왔고요. 근데 이게 뭔가 미는 속도가 안 나오거든? 미는 힘이 안 나와. 센터에 지금 발트라가, 아, 발트라란다. 트리라이더가 몇 마리 없어. 일단 바바킹이 홀을 어, 잡으면서 투석기까지 잡았고요. 싱글임페, 어, 싱글임페까지 일단은 잡아줄 것 같습니다. 부활해서. 로챔도 이제 들어갔어요. 슈바는 바깥쪽에 둘러치고. 근데 모놀리스 라인이 안 날라갔거든? 모놀리스 라인이 지금 없어졌어야 돼. 지금 없는 상황에서 해야 시간이 단축될 수 있는데, 아, 센터가 안 밀렸어. 일단 아초킨이 로챔은 잡아줬는데 모놀리스가 이제 퀸 때리면 퀸 죽거든요. 일단은 로챔이 스킬이 있기 때문에 방패 던져서 하면은 완파는 스피릿폭스가 근데 죽었네. 근데 완파는 할 것 같아. 근데 시간이, 아, 시간이 너무 늦다. 일 분 사십사 칠 초 만에 완파 들고 오면서, 아, 이게 지금 시간이 딸렸는데 십오 대 십오 퍼센트까지 동점이지만 시간이 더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되면 나비가 이긴 거죠. 나비가 이제 일본이 스웨덴을 꺾고 하미드컵 우승을 차지하는 나비가 되겠습니다.